부의 재분배는 기득권층들에게는 손실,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기회입니다. 이거를 기회로 살릴지 또는 새로운 위기가 될지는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워렌 버핏은 사실은 굉장히 이중적인 발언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런데 남미에 있는 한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체인가에 대규모 투자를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죠. 이 사람들의 입술을 볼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의 손끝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워렌 버핏, 제이미 다이먼 등 월가 파워 엘리트들의 최근 발언과 실제 포트폴리오 변화에서 우리가 읽어야 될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최근처럼 이렇게 그 글로벌 머니 무브가 방향을 바꿀 때에는 그 자산시장, 금융시장의 어떤 key man, power man들이라고 할 수 있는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오마하 현인이라고 하죠. 삼천사백조 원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정확한 액수는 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미 다이먼이라고 하는 그 제이피 모건 회, 체이스 은행의 회장입니다. 아, 아, 그 제이피 모건이죠. 그 제이피 모건은 그 사실은 월가에서 중앙은행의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그 우리나라의 은행과는 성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그 연준의 그 최대 주주이기도 하고 천구백삼십 년, 천구백칠 년 때 미국 대공황 당시에 미국 재무부를 대신해서 구제금융을 그 민간 금, 어, 은행이 했었던 막강한 업체입니다. 이렇게 그 맨하튼 월가를 무대로 그 미국 금융시장, 자산시장을 어, 조정할 수 있는 이 키 맨들, 이 키 맨들의 발언이 사실은 시장을 움직입니다. 자, 그 최근에 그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냐면 달러는 더 이상 무조건 강하지 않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 기축통화 달러는 미국의 정부라는 신뢰도 미국의 군사력이라는 어떤 패권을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무역적자, 재정적자에도 불구하고 기조적으로는 강세를 유지했었습니다. 이게 결국은 무역적자와 재정적자를 심화시키는 부메랑이 되기도 했어요. 근데 어쨌거나 투자 시장에서는 미국 자산의 전 세계적인 글로벌 자금이 쏠리는 어떤 그래비티라고 해야 되나, 그 유인책이 됐었죠. 그래서 미국 자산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런 워렌 버핏이 달러가 더 이상 무조건 강한 화폐가 아니다. 달러는 지옥으로 가는 그 급행열차의 티켓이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달러가 실제로 달러 약세가 벌어지고 미국 금융주 그리고 Magnificent Seven 미국 자산들이 다 급락을 했죠. 그리고 제이피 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도 최근에 나와서 미국 주식시장이 아직까지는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미국 저기 나스닥, 에스앤피 그 지수들 그리고 또 종목들이 무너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그러면 이 사람들의 발언이 사실은 그 이후에 적중을 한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정확한 예측자일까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대목이거든요. 그 사람들의 발언이 지나고 나니까 적중을 하면서 그 투자자들은 이 사람들은 정확한 예측을 하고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예측을 하고 예측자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죠. 이 사람들은 절대 예측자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시장 조정자예요. 그러니까 그 제이피모건을 예로 들면 제이미 다이먼 회장은 얼마 전까지 유럽 이티에프 시장의 담당 인력들을 이십 퍼센트 이상 충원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티에프, 그 유럽의 이티에프 상품들을 대거 매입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신흥국에 대한 투자도 늘렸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변화시켰던 거예요. 자, 신흥국과 이유 시장의 포트폴리오를 변화시키고 나서 후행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미국의 증시는 아직 고평가돼 있다. 이 얘기가 뭐냐면 미국 시장에서 돈을 빼서 유럽 시장과 신흥시장으로 돈을 넣으란 얘기죠. 자, 그럼 누구한테 이득이 될까요? 이미 이유와 신흥국들의 자산을 대거 매입을 해놓고 미국에서 돈을 빼라는 신호를 준 겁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도 마찬가지예요. 그 워렌 버핏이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 시장 자산 시장이 폭락할 것을 물론 예측을 했어요. 이 사람들은 예측도 이 사람들의 행동의 어떤 모티브가 되는 건 사실이죠. 자, 트럼프 집, 트럼프 집권하자마자 미국 자산 시장이 가격이 떨어질 것을 알고 워렌 버핏은 미국 자산시장에서 돈을 빼서 현금화시켰죠. 여기서 대거 뺐던 것들이 미국의 금융 주식의 어, 지분이었어요. 자, 미국 금융 지분들을 다 빼고 현금화시켜 놓은 다음에 미국 달러가 더 이상 무조건 강하지 않다. 그러니까 미국 자산시장에서 그 금융사들의 지분이 주가가 떨어졌죠. 자, 이 사람 그 워렌 버핏도 결국은 예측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포트폴리오 변화에 맞게 어, 시장 참여자들을 움직이기 위해서 발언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은 왜 이런 발언을 했을까요? 결과적으로도 그렇고 의도적으로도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포트폴리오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자신들이 발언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시장들이 자신들의 입에 주목을 하고 자신들의 발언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자신들의 발언이 시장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이 사람들의 발언이 중립적일까? 여기에 주목해 봐야 됩니다. 이 사람들의 발언은 중립적이지 않아요. 자신들의 이익에 최대 부합하는 발언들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주목하고 저 사람들의 발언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해석하는 게 투자할 때 상당히 중요합니다. 신뢰의 중심이 국가에서 대체 자산으로 이동하는 현상은 투자자에게 어떤 변화의 기회를 의미할까요? 화폐 시스템은 신뢰 시스템입니다. 신뢰의 체계가 곧 화폐 시스템이에요. 자, 신뢰의 대상이, 투자자들의 신뢰의 대상이 국가에서 대체 자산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거. 이거는 화폐 시스템의 변화, 넓게 보면 화폐 시스템이 결정해주는 경제 시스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자, 현재 법정화폐 시스템은 정부에 대한 신뢰, 간단히 얘기해서 정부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정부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떨어졌다 라는 거는 법정화폐 시스템이 붕괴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법정화폐 시스템은 달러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투자자들의 신뢰가, 미국 정부에 대한 신뢰가 떨어진다라는 것은 미국 정부의 신뢰를 보증금으로 하고 있는 달러 패권이 약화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거는 그 미국이 앞으로 법정화폐 달러 시스템을 운영하는데 더 막대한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는 유지가 어렵다라는 거고 붕괴가 시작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신뢰의 대상이, 투자자들의 신뢰의 대상이 금과 비트코인으로 가고 있는데, 특히 금은 금본위제의 보증금이었고 비트코인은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신뢰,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한 신뢰, 새로운 신뢰 체계죠. 머니무브가 금으로 가고 있다는 것은 화폐 시스템의 변화, 경제 시스템의 변화를 의미하는데, 그 시스템이 정부의 신뢰, 법정화폐 시스템에서 알고리즘 화폐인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 즉 암호화폐에 대한 화폐 시스템으로 투자자들의 관점이, 시각이, 관심도가 바뀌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고요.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화폐 시스템, 경제 시스템의 변화는 이 변곡점, 이 변곡점은 변화를 의미하고 그 부의 재분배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기득권층들에게는 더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부의 재분배는 기득권층들에게는 부의 어떤 손실의 어떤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저희 같은 중산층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마찬가지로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이거를 기회로 살릴지 또는 새로운 위기가 될지는 각자의 판단과 준비, 학습 그리고 행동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지금 이 부의 재분배 상황에서 이익을 취할지 아니면 나는 더 가난해질지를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워렌 버핏은 사실은 굉장히 위, 이중적인 발언들을 했어요. 워렌 버핏은 빌 게이츠와 더불어서 대표적인 그 암호화폐 부정론자거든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 가치가 제로가 될 거다라고 줄곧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남미에 있는 한 암호화폐 그 거래소인가 그 블록체인 업체인가에 대규모 투자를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고요. 이 사람들의 입술을 볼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의 손끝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어, 무엇을 클릭하고 있는지를. 그 제이미 다이먼도 사실은 그 달러 패권을 가지고 돈을 벌었던 발행권, 신용 창출, 대출 가지고 돈을 벌었던 대표적인 투자은행의 회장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비트코인의 가치를 깨달았다고 하더라도 자리에 앉아있는 이상, 그 자리에 앉아있는 이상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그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맹공했어야 됐죠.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이미 다이먼은 비트코인은 폰지 사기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도 뒤에서는 제이피엠 코인을 발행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자체 코인을 발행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자체 개발하고 그리고 블록체인 사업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에 대한 직접 투자를 권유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큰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그동안 매도했던 사람이 입에서 비트코인을 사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노골적으로 비트코인으로 갈아타겠다라는 신호를 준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신의 입으로 돈의 흐름을 바꾸는 사람들이거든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면 돈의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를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 돈의 흐름을 달러에서 달러 대출 상품, 그러니까 파생 상품들에서 비트코인, 암호화폐, 금 이쪽으로 돈의 흐름을 바꿔놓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럼 왜 원하고 있을까? 그쪽에 자신들의 수익이 창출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대한 준비를 할 거고 이 발언 뒤에 이 발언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짜고 규제를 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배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투자자들이 많이 공부하는 것들이 사실은 경제 언론이나 그리고 시장을 공부할 때 종목에 대한 어떤 회계 분석, 재무제표 분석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투자하는데 필요 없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자, 그 경제는 수급에 따라서 특히나 이제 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완전 경제 시장을 물론 전제로 하지만 그런 시장이 사실은 어떤 이상적인 시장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방향성은 시장 수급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고 그거에 따라서 내 투자가 수익을 내느냐 손해를 보느냐가 결정되죠. 그러니까 시장 수급 상황이 가장 중요하죠. 이걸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시장 자본주의의 세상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이상, 살고 있는 이상, 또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이상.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 수급 상황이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극히 일부입니다. 아니, 백 퍼센트 시장 수급 상황이 가격을 결정한다고 해요. 하지만 시장 수급 상황을 결정하는 것은 지정학적인 요인, 지경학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것은 지정학적인 요인과 지경학적인 요인들을 복합해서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파워맨들, 파워 세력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지금 제가 아까 얘기했던 워렌 버핏, 그리고 제이피모건 등등의 월가 투자은행들, 그리고 그들과 공조해서 재정정책을 펼치고 있는 미국의 재무부, 미국의 백악관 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정부라는 패권 세력, 그리고 미국 월가라는 금융시장에서 패권 세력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개입을 해서 시장을 조정하고 그 시장 조정하는 여러 가지 기본 요소들이 합쳐져서 시장의 수급 상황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 수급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된다라는 것은 맞지만 시장 수급 상황이 우리의 의지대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지 못하는 이 윗단에서 거대한 어떤 힘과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시장 수급 상황이 우리가 스스로 결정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들을 결정하는 조정자들, 이 조정자들이 현재 글로벌 어, 자금의 흐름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기를 원하는지를 예측하는 것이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서 투자에 성공하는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경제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지경학, 지정학 등등 정치적인 요인, 이 흐름을 보는 거, 그러니까 패권자들이 현재 무엇을 원하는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내는 능력, 그리고 그 사람들이 표면적으로 드러내는 어떤 의도들, 발언들, 행동들에서 어떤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요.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교과서나 책에서 그리고 선한 사람들의 어떤 그 마인드로 시장을 바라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장을 그 움직이는 힘은 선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힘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악의적인 방법으로 시장을 조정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대로, 내 친구들한테 들은 대로, 또는 부모님한테 들은 대로, 교과서에 나온 대로 어떤 선의, 그리고 순진한 발상, 그리고 겉으로 드러나 있는 팩트의 조각들로 투자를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들은 자신들의 악의, 그리고 의도, 그리고 이런 조정하는 움직임들을 들키고 싶지 않겠죠.
당연히 이건 비밀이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명시적으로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것이 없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드러나 있는 팩트들만 가지고 우리가 팩트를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팩트만으로 투자하는 건 위험합니다. 선의만 가지고 투자하는 건 위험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기부금을 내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투자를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그 어떤 확실한 팩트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의도를 추론을 통해서 읽는 거, 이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을 연결하는 거, 그리고 그 정보들의 행간에 숨어 있는 그 행간을 읽어내는 능력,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정보기관들의 생존 매뉴얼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덤불 속의 호랑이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 덤불이 바스락거릴 때에는 그것이 호랑이라는 근거가 없더라도 일단 호랑이라고 판단을 하고 전략을 짜는 게 생존에 유리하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바스락 소리가 호랑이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 전략을 짜면 일단 내가 총을 방아쇠를 장전하거나 아니면 총을 장전하거나 아니면 도망을 가겠죠. 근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호랑이가 아니라 새양쥐라거나 그냥 바람에 풀숲이 흔들리는 거였어요. 그럼 나는 그냥 그 장전하는 어떤 손가락의 움직임, 그리고 뛸 때 들었던 그 에너지 정도를 소비한 걸로 끝나겠죠. 근데 그게 내가 만약에 그걸 호랑이라고 판단하지 않고 호랑이한테 잡혀먹힌다면 그거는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짓수를 종합해 봤을 때 일단은 호랑이라고 보수적인 판단을 하는 게 나의 생존에 유리하다는 거죠. 투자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손들이 뒤에서 시장을 움직이는데 그 움직이는 손들을 일단 호랑이라고 판단하고 전략을 짜는 게 굉장히 유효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워렌 버핏과 제이피 모건의 제이미 다이먼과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에 있는 아, 그 누가 있을까요? 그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사실은 월가의 패밀리들입니다. 이 패밀리들의 어떤 발언과 그 발언 뒤에 숨겨진 의도를 일단 호랑이라고 가정을 하고 해석을 하는 게 우리의 투자에서 어떤 생존과 수익을 내는데 훨씬 유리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판단이 틀렸다면 그냥 클릭하는데 손가락 힘을 좀 더 들인 정도의 에너지를 낭비한 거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의 판단이 맞았는데 그렇게 판단하지 않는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내가 투자한 돈을 다 잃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그리고 드러나 있지 않은 정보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것들을 단지 팩트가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해석 자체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훨씬 더 큰 모험을 감수하는 용기 있는 행동이에요. 그렇게 무모한 용기를 발휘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